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평화 새로운 시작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며칠 전에 있었던 남북 정상 만남의 주제가 바로 이것이었지요. 평화 새로운 시작. 상황은 지금 다르지만 그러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지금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지금 우리 한반도를 한번 비추어 보고 또 거기에서 우리의 삶을 한번 비추어 보면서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를 한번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방금 우리가 말씀을 읽었습니다마는 오늘 말씀의 대략적인 줄거리를 다시 한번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스라엘 통일왕국의 세 왕이 있었지요. 사울, 그리고 다윗, 세 번째가 솔로몬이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죽고 나서 이제 나라가 남북으로 분열이 되어지고 갈라지게 되었지요. 그 갈라지게 된 원인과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성경 말씀에 아주 결정적인 이유 한 가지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고 솔로몬이 왕으로 있을 때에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사람이 솔로몬의 눈을 피해서 애굽으로 피신을 가 있다가 솔로몬이 죽었다라고 하는 말을 듣고 사람들의 요청을 받아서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는 사람들을 모아서 이제 솔로몬의 아들 대신하여 왕이 된 르호보암에게 찾아가서 요청을 했습니다. 당신의 아버지는 우리에게 고역을 시키고 힘든 일을 시키고 멍에를 무겁게 메이고 힘들게 했지만 이제 새로운 왕이 되셨으니 우리를 좀 쉽게 어렵지 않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왕을 잘 섬기겠습니다. 라고 요청을 했지요. 그런데 이 왕이 금방 결단을 내리고 대답을 해줄 수 없으니까 3일 뒤에 다시 오라 라고 이제 말을 했습니다. 그 3일 동안 말미를 가지고서 이제 왕이 스스로 결정하기보다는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아버지 때부터 같이 정치해오고 나라를 다스려왔던 소위 말해서 원로들을 불러서 물었습니다. 백성들이 여차여차 요청을 하는데 당신들은 어떻게 하기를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랬더니만 이 원로들, 나이 많은 노인들은 왕이여 좋은 말로 백성들을 섬기는 모습을 보이십시오. 그러면 저들도 왕을 평생 영원토록 종이 되어 섬길 것입니다. 그러면 나라도 좋고 국민도 좋고 모두가 좋아질 것입니다. 그런데 이 르호보암 왕이 자기와 함께 자라난 젊은이, 어린 사람들, 오늘 성경에 보면 뭐 어린 사람들, 어린아이, 소년 뭐 여러 가지로 표현을 했습니다만 그들에게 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만 이 어린 사람들의 이야기는 전혀 반대였습니다. 당신의 아버지가 그렇게 했더라면 당신은 더 무거운 멍에를 메고 배우게 하고, 당신의 아버지가 채찍으로 때렸다면 당신은 전갈 채찍으로 때려서 백성들을 더 억압하고 더 독재처럼 해야만 저들이 딴 생각 안 하고 잘 따를 거니까 더 강하게 대답을 하십시오. 이제 말미를 줬던 3인이 지나서 백성들이 왕 앞에 왔습니다. 르호보암이 어떻게 대답했습니까? 오늘 성경에 보니까 우리가 성경에 보았던 것처럼 그가 노인들의 충고와 자문을 버리고 어린 아이들, 젊은이들의 충고와 자문을 받아들여서 오늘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에 보니까 포악한 말로 오늘 본문 말씀에 보시면은 13절 말씀이죠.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렇게 말하면서 자기가 들었던 그 젊은 사람들의 이야기로 백성들 앞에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남북이 나라가 갈라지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사울과 다윗과 솔로몬 때까지 통일왕국을 이루었던 이스라엘이 이제 르호보암 때에 남쪽은 르호보암이 북쪽은 여로보암이 다스리는 분열된 왕국으로 되어져 버리게 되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성경에 기록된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자, 오늘 한반도는 우리 조국은 남과 북의 정상이 만나서 아직 통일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통일을 향해서 새로운 시작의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평화를 위해서 내딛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어떤 더 놀라운 일들이 전개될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저도 그날 참 거의 밤을 새면서 똑같은 뉴스를 또 보고 또 보고 혹시라도 또 뭐 또 다른 게 없을까 싶어서 정말 밤샘을 하면서 때로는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감격스럽기도 하고 나이가 드니까 그런 것 같아요. 드라마만 보면 눈물도 나는데 이건 뭐 김정은이 문재인 대통령 만나는데 나하고 사실 별 문제가 관계가 없는 것 같아도 참 역시 피는 못 속이는 것 같습니다. 그걸 보면서 참 가슴이 뭉클하기도 하고 눈시울이 뜨거워지기도 하고 참 그런 어떤 밤을 보내었는데요. 지금 한반도에 이렇게 평화의 일이 시작되어지고 새로운 일들이 시작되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그런 일들보다는 그와 정반대로 나라가 분열되어지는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너무나도 다른 상황이지만 성경의 기록은 분열이고 현재의 우리의 상황은 화합이고 하나 되어지는 것인데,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분명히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한번 세 가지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치우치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서로 비교되어지는 상황이 몇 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것이 뭐냐 하면 첫 번째가 왕이, 르호보암 왕이 노인들에게 자문을 묻고 어린 사람들에게 자문을 묻는 서로 다른 비교되어지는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자문을 한 뒤에 르호보암 왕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있는 것처럼 노인들의 자문은 버려버렸다 그러고 어린 사람들, 소년들의 자문은 그가 왕이 취하여 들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노인들과 어린 사람들이 나오고 버렸다는 말이 나오고 그리고 자문을 따랐다, 들었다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또 한 가지 비교되어지는 것이 뭐냐 하면 여러분들 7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7절에 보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라고 노인들, 원로들이 대답을 해줍니다. 좋은 말로 대답하라는 겁니다. 정말 서로 간에 피차 간에 좋은 말로 대화를 하여서 문제를 잘 해결 나갈 수 있도록 하라고 조언해 줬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뭐냐 하면 13절 말씀에 보면 르호보암 왕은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하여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랐다라고 말합니다. 좋은 말과 포악한 말이 서로 비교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오늘 나라의 분열이라고 하는 어떤 엄청난 큰 사건 이전에 이쪽과 저쪽, 노인과 어린 사람, 그리고 버림과 따름, 그리고 좋은 말과 포악한 말이라고 하는 서로 비교되어지는 상황들이 지금 전개되고 있는 가운데 결국은 나라가 분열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 르호보암 왕이 한쪽으로 치우쳐 행동하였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준다는 거죠. 바라기는 지금 남북 우리 조국 대한민국 한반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런 일들이 지금은 아주 좋게 잘 시작되어졌습니다. 첫 발을 잘 내딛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일들이 진행되어져 가는 상황 속에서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지는 일들이 없게 되기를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개인적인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정 안에서나 교회 안에서나 뭐 직장에서나 어떤 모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어느 한쪽으로 우리가 치우치다 보면 결국은 일을 거스리게 될 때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 과거의 어떤 일에 의해서 우리 뇌 속에 학습되어지는 일이 있습니다. 과거에 어떤 한 사람에 의해서 받게 된 어떤 감정의 상함과 상처와 트라우마가 내 속에 다시 살아나가지고는 전혀 다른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나는 약간 경계심을 가진다든지 두려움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가 학습되어진 내 안의 기억과 감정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우리를 한쪽으로 치우쳐버리게 만들어간다는 것이죠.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회상성 기억 조작이라고 합니다. 일어나지 않은 것인데 내 속에 기억을 내 스스로가 만들어서 조작해가지고 그것이 진짜인 양 내 속에 담아놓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슷한 상황만 되면 지금도 똑같은 일이 생길 거라고 미래 지레짐작 두려워하고 손에 막 땀이 나고 힘들어지는 일들이 우리 속에 일어난다는 것이죠.
우리는 치우치지 말아야 됩니다. 감정적으로든 의지적으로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일을 결정함에 있어서 무언가를 일을 해나감에 있어서 우리는 치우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야만 일들을 바로 감당해 나갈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예배에 참여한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우리에게도 어떤 원로들에게 자문을 할 수도 있을 것이고 또는 나이 어린 사람들에게 자문을 할 수도 있을 것이고 어떤 것을 취할 수도 있고 어떤 것은 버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우리에게 복잡하게 일어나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떤 한쪽에 내게 학습되어지고 내 어떤 여러 가지 것들의 상황에 맞게 내 스스로가 판단되어진 그것에 치우쳐버리게 되면 결국은 분열과 아픔과 상처가 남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그렇고 우리 교회도 그렇고 저와 여러분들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어떤 그런 상황 속에 저와 여러분들 치우치지 않도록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 이제 읽지 않았지만 15절 말씀입니다. 15절 우리 한번 다 같이 15절 말씀을 읽어보십시다. 시작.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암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아멘. 르호보암 왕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가볍게 해주십시오. 좀 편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왕을 섬기겠습니다 했던 백성의 말을 듣지 않았는데, 그래서 나라가 분열되어지고 갈라지게 되었는데 오늘 15절에 성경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 일은 누구로 말미암았다고요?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리고 더 부연 설명하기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라가 분열되어진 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말합니다. 아, 하나님 너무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laughs> 나라를 더 원래 하나였던 나라를 더 부강하게 더 번성하게 해도 참 뭐라고 할까요? 표현하기에 좀 거한 판에 시원찮은 판에 나라가 갈라지고 쪼개어지는 일이 여호와 하나님께로 말미암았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기 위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 자, 이것이 잘된 일이냐 잘못된 일이냐를 따지기 전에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한 나라의 흥망성쇠, 모든 세계사, 인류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라는 겁니까? 하나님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한 나라를 분열시켜서 두 나라 만드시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두 나라로 분열되어져 있고 분단되어 있던 나라를 하나로 다시 묶게 하시는 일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이 정상으로서 그들이 하는 것 같지만 또 뭐 트럼프가 뒤에서 어떻게 해서 하는 것 같지만 물론 그들이 전면에 나타난 어떤 주인공들이 맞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을 만들어 가시는 분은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는데 그것을 생각하기 전에 자, 여러분들 11장으로 가셔서 한번 보실까요? 11장 14절입니다. 11장 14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시니 그는 왕의 자손으로서 에돔에 거하였더라. 아멘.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셨다 그럽니다. 그리고 조금 더 쭉 밑으로 가셔서 23절입니다. 23절도 한번 11장 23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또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게 하시니 그는 그의 주인 소바왕 하닷 에셀에게서 도망한 자라. 아멘. 에돔 사람 하닷과 그리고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이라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일으켜 세우셔서 솔로몬 때에 르호보암 아버지인 솔로몬 때부터 대적하게 하심으로 이미 나라에 균열들이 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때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르호보암 왕이 되어서 그 르호보암이 나라의 백성들의 말을 듣지 않게 되는 일들이 생기게 되고 결국은 나라가 분열되어지는 일이 생겼는데 성경은 이것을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하셨던 그 말씀이 뭘까? 11장 조금 더 뒤편으로 가셔서 긴 말씀이지만 중요한 말씀 29절부터 33절까지만 읽어보겠습니다. 11장 29절부터 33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 즈음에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갈 때에 실로 사람 선지자 아히야가 길에서 그를 만나니 아히야가 새 의복을 입었고 그 두 사람만 들에 있었더라. 아히야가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 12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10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10지파를 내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아니하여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나라가 갈라진 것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나라를 분열시켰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하셨지만 결국 근본적인 책임과 원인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는 거죠. 특히나 솔로몬과 르호보암에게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이 11장 말씀은 솔로몬이 죽기 전이니까요. 솔로몬 때에 이미 다윗 왕이 그렇게 성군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아름답게 나라를 잘 다스리는 믿음의 왕이었는데 솔로몬이 초창기에는 잘 따라 했거든요. 그런데 말년에 그가 마음이 변심하여서 마음이 바뀌어서 온갖 우상을 섬기게 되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그가 여러 가지 우상을 섬기고 결정적으로 하나님 이렇게 표현합니다. 33절에 보니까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라고 말씀합니다. 솔로몬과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려버렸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따르지 않고 다윗이 행함과 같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길로 행하지 않고 정직히 행하지 않고 뭐 불순종 좀 하고 이 정도가 아니라 솔로몬과 이스라엘이 완전히 하나님을 버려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선지자 아히야의 입을 통해서 여로보암에게 내가 이 나라를 찢어 열 지파는 너에게, 북쪽은 너에게, 남쪽 솔로몬에게 그렇게 나라를 분열시키겠다 하나님이 예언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로 말미암았지만 결국은 세계사를 움직이시는 분이 우리 한반도의 남북의 여러 가지 일들, 앞으로 되어질 수많은 일들을 하나님이 하시고 계시지만 결국 되어지는 그 모든 것들의 책임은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하나님 책임지십시오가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들, 성경의 역사에는 솔로몬과 르호보암에게 오늘날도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하시지만 우리가 만약에 치우쳐서 잘못 판단하고 잘못 일을 거슬러서 잘못하게 되어질 때에 겪게 될 모든 그 결과의 책임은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래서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의 모든 것을 운행해 나가시는, 임의대로 움직여 나가시는 만왕의 왕이시고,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목요일날 밤에 밤새 뉴스를 보면서 기도하면서 뉴스를 보면서 그냥 저 혼자 든 생각입니다. 이런 이야기 하니까 사모는 약간 또 저를 비판하던데, 김정은이가 스위스에서 유학했잖아요.
문득 드는 생각이 스위스에서 유학하는 중에 혹시 예수를 믿고 지금 그리스도인이 됐는데 북한에 가보니까 이걸 드러냈다가는 위대한 수령이 될 수가 없으니까 그걸 그냥 꽁꽁 숨기고 지 혼자만 주여 주여 하고 있지는 않을까라고 하는 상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혹시 예수 믿는 건 아니라 할지라도 스위스 유학을 한 1년, 2년 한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하는 기간 동안에 한 번쯤은 복음을 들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기도하기를 하나님, 공식 명칭이 뭐지만 하여튼 김정은 위원장, 문재인 대통령 제가 알기로는 가톨릭 신자라고 듣긴 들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이 두 양반이 지금은 하나님과 먼 사람인데 마치 솔로몬이 하나님을 버린 것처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 이 두 정상들이 무언가 일을 해 나갈 때에 하나님이 이 일을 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게 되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나는 물론이고 저와 여러분은 물론이고 하나님, 문재인 대통령도 그리고 김정은 위원장도 그리고 함께 이 일들을 만들어가는 어떤 역사의 주역 역할을 하고 있는 그 많은 어떤 앞장서 있는 사람들 모두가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라. 우리가 하고 있지만, 우리가 손발의 역할을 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을 그들이 고백할 수 있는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기도와 함께 그런 고백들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우리나라 조국 대한민국이 되고 우리 교회가 되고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자, 이렇게 되기 위해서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되겠는데요. 11장으로 다시 가셔서 한번 몇 절 성경을 또 찾아보겠습니다. 11장 3절입니다. 11장 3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왕은 후궁이 700명이요 첩이 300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아멘. 여기 왕이 누구입니까? 어느 왕일까요? 솔로몬이죠. 예. 남자 성도님들 부러우십니까? <laughs> 예, 부인이 1000명입니다. 1000명. 예, 참 부러운 게 아니라 참 걱정스럽습니다. 예. <laughs> 후궁 700명에 첩이 300명인데 근데 결과가 보면 이 여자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했다는 겁니다. 돌아서게 했다. 그런데 어디서부터 돌아서게 했느냐? 4절을 한번 보실까요? 4절 다 같이 또 읽어봅니다. 시작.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아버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아멘.
마음을 돌아서게 했는데 어디서부터 어디로 돌아서게 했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우상에게로, 죽어있는 목석에게로. 초창기에 솔로몬이 정말 지혜로운 왕이었고 다윗을 따라서 정말 잘해. 솔로몬 보십시오. 솔로몬. 이 늙은 늙지마 할 때에 노망인지 뭔지 후궁을 첩을 1000명이나 두고서 그 여인들 때문에 하나님을 잘 섬기던 그 사람의 마음이 온갖 다른 신 우상에게로 마음이 돌려져 버렸습니다. 9절을 한번 보실까요? 9절. 마음이 돌려져서 다윗과 같지 않았다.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했다. 4절에서 그렇고 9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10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마음이 돌아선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불순종하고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버렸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버렸다. 그리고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기는 그가 여호와를 버렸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남북 이스라엘이 분열되어진 것은 르호보암이 백성들의 말을 듣지 않은 그 사건 하나만으로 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미 솔로몬 때부터 솔로몬이 마음이 돌아서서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버리는 그때부터 남북의 분열의 조짐은 시작되어졌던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예언하셨고 말씀하신 그대로 르호보암 때에 때가 참에 남북이 분열되어진 것입니다. 아버지 솔로몬이 마음을 다스리지 못했기 때문에 초심을 잃어버리고 처음 아버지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하나님 앞에서의 마음을 그가 버리고 마지막 말년을 맞이했기 때문에 결국은 그것이 쌓이고 쌓여서 아들 르호보암 때에 남북 이스라엘이 갈라지게 되었다는 거죠. 재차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잘 아는 우리 한반도의 역사를 우리는 잘 압니다. 전쟁이 일어나고 3년 뒤에 휴전이 되어지고 60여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목사인 저는, 신앙인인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남북이 갈라지게 하신 것도 물론 인간에게 책임이 있지만 소련이 하고 미국이 하고 중국이 하고 어떤 인간들의 어떤 그런 욕심에 의해서 남북이 갈라지는, 그러나 하나님이 배후에서 역사하셨다면 이제 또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남북의 화해와 새로운 일들과 시작을 하나님이 열어가시는 때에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꼭 그런 사람 있잖아요. 잔치집에 와가지고 다들 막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건배 위하여 하는데, 에이, 엄마, 뭐 요새같이 불경기 뭐 한다고 이렇게 잔치를 크게 하는, 좀 작게 하지. 찬물 확 깨는 사람 있잖아요. 그죠? 좋을 때는 좋은 일만 생각하고 좋은 것만 말합시다, 우리. 지금 보니까 뭐 한쪽에서는 뭐 정치 쇼다, 김정은이가 서준 대로 문재인이가 읽었다. 물론 서로 그래 할 수도 있어요, 비판하고. 그런데 여러분, 좋을 때는 소망의 길에서는 소망만 이야기하십시다. 새로운 시작의 길에서는 밝은 미래만 이야기하십시다. 물론 어떤 아닐 경우를 대비해서 뭔가 좀 우리가 예비도 하게 되겠지만, 지금 이럴 때 우리의 마음이 좀 잘 추스려져서 그런 감정과 의지도 물론이고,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솔로몬의 모습과는 달리 우리의 마음이 여호와께로만 더 집중되어지면 좋겠습니다. 되어지는 남북의 일들, 우리 한반도의 일들, 거기에 우리가 감격도 하고 눈물도 하고 기쁨도 하고 비판도 할 수 있지만, 정말 그리스도인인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이럴 때일수록 다른 것에 의해서 마음이 흐트러지는 것이 아니라 더 하나님께로 마음이 모아지고 더 하나님께로 집중되어져서 정말 하나님 앞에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우리 대한민국이 되고 그리스도인이 되고 남북한이 되어져서, 비록 성경에서는 마음을 다스리지 못해 마음이 흔들리게 되어지고 마음이 떠남으로 남북이 분열되어졌지만, 오늘 21세기 지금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모여지고 하나님께로 집중되어짐으로 분열이 아니라, 다시 분열이 아니라 그야말로 우리가 원하는 아름다운 화합과 화해와 통일의 그날이 앞당겨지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국가적인 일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개인적인 일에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이 잘 다스려져서 저와 여러분의 가는 그 걸음걸음 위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복과 은혜의 일들이 많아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